네, 안녕하세요. 뽀야행복찾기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너무 오랜만에 낚시를 나왔는데요. 연밭 포인트에 이렇게 앉았습니다. 지금 이제 막 대편성을 다 했고요. 지금 이제 오후 6시 정도가 됐는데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. 케미불을 이제 밝히고 옥수수를 끼워 넣습니다. 지금 연밭 포인트인데 수심은 한 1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옥수수 미끼를 이용해서 일단 낚시를 좀 해보다가 입질이 없으면 일단 글루텐도 같이 병행해서 그렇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곳 연밭에서 낚시를 해보면서 붕어 얼굴 볼 수 있도록 한번 재밌게 그렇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줄기에 원줄이 감겨서 채비가 하나 터졌습니다. 찌가 몸통까지 찍어가지고 낚시하는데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있네요. 자꾸 입질 같아요.
와, 이 글루텐에 나오네, 글루텐에. 아, 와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덩어리가 나왔습니다. 덩어리가. 지금 이제 새벽 4시인데, 와, 끝내준다. 자, 보십시오. 멋집니다. 예, 지금 새벽 4시 한 30분 정도가 됐는데요. 야, 진짜 멋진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예, 사이즈는 한 38 정도 나오겠네요. 네. 아, 37 나오네요. 37. 야, 진짜 탱글탱글합니다. 아, 연밭붕어 한번 보십시오. 자세히. 지금 비가 갑자기 내리고 있거든요. 자, 이제 새벽장 시작인 것 같습니다. 밤새도록 입질 한번 없다가 드디어 오네요. 자, 아침장 한번 조금 집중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전 지금 8시가 됐습니다. 아침장을 나름 좀 기대를 하고 조금 기다렸는데 전혀 입질이 없네요. 어제 새벽 4시경에 어렵게 붕어 한 수 만나고 그 이후로 아침장에 또 한 번의 입질을 기대를 했었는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네, 지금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채비를 걷어야 되는데 약간 걱정이 되네요. 어쨌든 뭐 비를 좀 맞아야겠죠. 네, 비를 맞고 이렇게 채비 걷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인트가 워낙 좋아서 한 서너 수 정도의 붕어는 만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처럼 붕어 낚시가 쉽지 않습니다. 네. 어렵게 붕어 한 수 본 걸로 만족하고요. 철수하고, 네, 지금 살림망에 담아놨는데 이 녀석 방생하고 그렇게 저도 집으로 컴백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곳 출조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그렇게 인사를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정해라. 시커네. 죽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연밭 붕어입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가라.